과학입니다. 선택입니다. 어떤가 누구는 과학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누구는 신앙을 선택합니다. 특히 기적입니다. 어떠하느냐? 사람은 기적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기적이 불편합니다. 무엇하느냐? 사람은 기적에 대하여 과학적 근거를 요구합니다. 특히 부활입니다. 무엇인가 사람은 예수님의 부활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또 다른 형태의 종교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떠하느냐? 그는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주장합니다. 세상이 복잡합니다. 사람이 이 복잡한 세상을 이해할 수 있느냐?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이해하고자 합니다. 이것이 될 것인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사람이 이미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면서 사람은 교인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설명하라라고 자꾸만 재촉합니다. 사실 사람의 일상 중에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에 대하여 자신의 궁금함과 호기심을 채우고자 합니다. 신자는 세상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인내합니다. 나아가 진리를 전파합니다. 결국 심판자는 사람이 아닙니다. 심판자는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합니다. 우리 모두 믿음을 주신 하나님에게 감사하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